서산 시내버스 운행 중단 나흘째인 오늘 서산 서령버스가 전체 소유버스 쉰두 대 가운데 열세 대만 시내권에서 운행을 이어가면서 대체 전세버스 열두 대가 서산 공영버스터미널과 읍면 소재지 간 무료 운행에 투입됐습니다. 또 마을과 읍면 소재지 간 이동은 무료 택시 쉰 대가 맡았습니다. 서령버스는 충남버스 운송사업조합 회비 이천사백만 원과 직원 퇴직금 팔천사백만 원 등 일억여 원을 지급하지 않아 지난 팔 일 운송수입금을 압류당했으며 회사 측은 운송수입금이 압류돼 유류를 확보할 수 없다며 지난 십사 일부터 시내버스 운행을 중단했습니다. 서산시는 서령버스에 이른 시일 내 시내버스 운행을 재개하라고 촉구하는 공문을 발송했으며 따르지 않으면 과징금을 부과하고 세 차례 계속 응하지 않으면 운수사업 면허 취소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.